우리는 우리가 깨진 바가지라는 것이 싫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깨진 바가지엔 엄청난 반전이 있습니다. 어떤 반전일까요? 깨진 바가지가 지나가는 그 길엔 식물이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꽃이 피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깨진 바가지에 담긴 물이 깨진 틈으로 바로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깨진 바가지인 저와 여러분은 내가 깨진 바가지인가 이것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비록 깨진 바가지이지만 이 바가지 속에 물이 담겨 있냐, 이것에 여러분과 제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깨진 바가지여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마르지 않는 샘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솟아나는 샘물이십니다. 마르지 않는 우물이십니다. 그러므로 깨진 바가지들이 이제 예수께 나아가 그 물을 가득 담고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여러분 꽃밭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진 바가지인 저와 여러분은 계속해서 예수를 벌컥벌컥 들이켜 마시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내 속에 예수 이야기로 가득 차게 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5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 없이 경솔하게 살지 마십시오. 주님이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과음하지 마십시오. 과음은 여러분의 삶을 저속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영을 들이마십시오. 벌컥벌컥 들이키십시오. 축배의 노래 대신 찬송을 부르십시오라고 요구합니다. 깨진 바가지를 수선하는 일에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깨진 바가지를 가지고 우물에 가서 물을 가득 채우는 일에 열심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깨진 바가지 틈으로 물이 새어나가면 다시 우물로 가서 물을 담아 다시 가십시오. 우리의 깨진 바가지를 통해 흘러나오는 그 생수가 내 주변 사람들을 살릴 것입니다. 내가 선 자리가 푸르디 푸른 예수의 계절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예수 이야기로 가득 채워 예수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말세가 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하면서 많은 악한 일들을 소개합니다. 이것들은 모두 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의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정하는 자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능력은 뭘까요? 어떤 경우에도 예수 이야기를 하는 실력이에요. 성경은 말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이야기를 할 실력을 길러야 돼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바울처럼 의기소침해 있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니, 여러분도 의기소침해 있다면 여러분 예수 이야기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 예수 이야기하는 사람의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것만 하세요. 그러면 삽니다. 삽니다. 다 사시는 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십시오. 죽지 마십시오. 의기소침하지 마십시오. 사십시오. 살아나십시오. 뛰어다니십시오. 펄펄 나십시오. 예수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변화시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